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내용은 어제 제가 본방송에서 여러분들한테 그 오프닝 멘트로 말을 했던 건데요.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상기시키면서 한번 이 부분을 명확히 알아야 되겠다 해서 방송 내용으로 삼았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들어보시고 이 내용의 어떤 진실이 우리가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그동안 우리 국민들이 이런 내용을 스스로 부정을 해버렸고 알려고도 하지 않았었는데 해외에서 이미 이제 이 부분이 인터뷰가 됐고 전 세계에 알려지는 좀 참담한 현실에 우리도 상황 인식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미국 국제선거감시단 스티브 배넌 등 한국 부정선거 충격 보고서. 저는 이 인터뷰 내용을 듣고 설마 했던 일들이 그동안 우리나라에서 버젓이 일어났다는 것에 분노했고 이제 저들의 음모론이 아닌 실제 이 땅에서 자유와 민주주의를 말살하는 반국가적 행위를 하고 있다는 사실에 국제적 망신이 시작되었고 한 명의 사법 리스크를 감추고 지우기 위해 국가적 리스크를 만들었다는 것에 분노합니다. 외교의 무능을 현실로 보여준 이번 사태는 자유대한민국 전체 구성원들이 명심해야 할 것이며 국제적 왕따로 전락할지 모른다는 전문가들의 상황인식이 심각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제 부정과 불법으로 권력을 찬탈한 세력들을 국제사법재판소에 달아야 할지도 모른다는 참담한 현 상황을 여러분 어찌 생각하십니까? 미국 국제선거 감시단 스티브 배넌 등 한국 부정선거 충격 보고서, 미 보수 성향 매체 리얼 아메리카 보이스 인터뷰 내용입니다. 선관위 그들은 선거를 중앙 집중화시켰습니다. 미국처럼 각 지역 카운티별로 관리되는 시스템이 아니라 한국에서는 지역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이 중앙에서 통제됩니다. 이미 투표 용지는 출력이 끝났고 투표 사무원의 승인 도장이 미리 찍혀 있습니다. 그 도장은 흔히 아시아 국가들이 문건에 찍는 전형적인 도장이지만 문제는 그것이 실제 투표 사무원들의 이름과는 아무런 관련도 없는 도장이라는 것입니다. 미친 겁니다. 승인 도장이 찍힌 채로 투표 용지를 미리 인쇄해 놓았고 지문 인증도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지문이 일치하지 않는데도 찍자마자 그 이미지를 시스템에서 즉시 삭제해버립니다. 선거의 무결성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완전한 사기극입니다. 이미 조기투표, 해외투표도 진행 중입니다. 마치 미국에서 군인투표 조작하듯이 한국에선 해외투표에서 이상한 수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 우리는 중국의 외국 세력 개입 작전에 대한 억지력을 행사하고자 합니다. 이건 마치 홍콩 2.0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렇게 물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는가? 문재인이 체결한 경찰 협약으로 인해 중국 공안이 한국에 들어와 준군사 경찰처럼 활동하고 있습니다. 홍콩에서 봤던 그 모습 그대로입니다. 말도 안 됩니다. 국민들은 분노하고 있고 두려워하고 있으며 싸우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건 6월 4일 아침에 누가 한국을 잃었는가라는 후회와 논쟁을 벌이는 게 아니라 지금 행동에 나서는 것입니다. 지금 이 사안을 직시해야 합니다. 이 내용은 미국의 보이스 아메리카라는 보수 성향 매체의 인터뷰에서 국제선거 감시단이 한국에 들어와서 12일 동안 감시를 하고 조사했던 내용, 또 증거를 수집하고 지금 현재 미국에 가 있습니다. 이 내용이 이제 우리나라가 아닌 국제적인 어떤 조롱거리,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직시해야 될 것은 뭐냐면, 이들이 그동안 부정선거에 관련해서 얘기를 하게 되면 음모론이라 해서 프레임을 씌워버리고 외면하게 만들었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이제는 외면하고 덮기에는 이제 문제가 커졌습니다. 해외에서 이 부분을 앞으로 집중적으로 다룰 것이고, 또 자유대한민국의 민주주의, 민주화에 관련된 이 부분들이 이제 부정된다는 것이죠. 한국은 그동안 자유를 표방한 선진 국가로 발돋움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불법적인 방법으로 또 불법적인 투표로 인해서 이 민주주의를 훼손시키고 찬탈해버리는 이런 끔찍한 만행을 국제사회에서 이제 어떻게 우리를 바라볼 것인가 하는 부분도 우리는 심각한 상황으로 봐야 할 것으로 봅니다. 여러분, 이제 부정선거, 모른다, 아니다, 설마라는 그런 식으로 치부할 상황이나 내용이 아닙니다. 국제적으로 공론화가 된다면 우리 자유대한민국의 가치 그리고 국가의 위상까지도 흔들려 버릴 수 있는 중대한 상황으로 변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다 함께 이 부분을 명심해서 지켜봐야 되고 이건 반드시 뿌리 뽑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불법적인 이런 반역적인 행위를 한 선관위를 해체하고 저들을 단죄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